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는 심장을 갖고 있다. 나는 내일 죽어도 되는 것처럼 살자. 중증 심장장애인 홍성범입니다. 심장 나이로 치면은 팔십 세 정도. 펑펑 울면서 나 이제 죽는다. 한 달은 그냥 우울 상태였어요. 아, 그럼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뭐지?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나는 내일 죽어도 되는 것처럼 살자. 국악을 하면서 상모 쓰고 뛰지. 교육 쪽을 공부해보자. 정식으로 예술 강사라는 여덟 시간 정도 운동을 많이 시켰다. 방송해보고 싶다. 방송국에 들어와서 저는 되게 자주 여기가 아파요. 일단 주저앉아요. 아, 저 사람 어떻게 안쓰러워. 그런 인식을 받기도 싫고, 나는 장애인이야. 장애인도 너네랑 똑같은 사람이야. 조금 불편한 사람이지, 좀 다른 사람이지, 틀린 사람이 아니야.